팔월에 가기 좋은 부산 여행 가볼 만한 곳 시작하겠습니다. 여행 계획 중이라면 저장하고 나중에 꼭 가보세요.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탁 트인 바다와 해안 절경은 짜릿하면서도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며 해변 열차는 바다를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여유로운 여행을 제공하고 파노라마 ocean view가 지친 마음을 정화시켜줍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넓고 고운 백사장과 푸른 바다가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는 곳으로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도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하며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백사장을 거닐고 파도 소리를 듣기 좋습니다. 감천문화마을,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기자기한 벽화와 조형물이 숨어 있는데 특히 어린 왕자와 사막 여우 등 다양한 포토존에서 바다와 마을 풍경을 배경으로 멋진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고 시원한 음료와 함께 아기자기한 골목길을 누비며 감천문화마을의 매력에 푹 빠질 수 있습니다. 태종대유원지, 유원지 내 잘 조성된 길을 따라 자연을 만끽하거나 다누비 열차를 이용하여 주요 포인트를 편리하게 둘러볼 수 있으며 특히 전망대에서 드넓은 바다와 오륙도까지 시원하게 볼 수 있답니다. 황령산, 수많은 불빛이 보석처럼 흩뿌려진 부산 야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곳으로 광안대교의 찬란한 불빛과 끝없이 펼쳐진 바다까지 파노라마처럼 감상할 수 있고 도시의 활력과 자연의 고요함이 공존하는 황령산 야경은 빼놓지 말고 꼭 보세요. 다음 여행지도 궁금하다면 팔로우하고 편하게 보세요.